아까 구청이 너무 흔들었어.
아, 흔들어야 이게 여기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GS25에서 구입한 타코야끼볼이라는 제품입니다. 182g에 2800원짜리 제품이고요. 전자레인지 한 50초 정도 돌리시면 되는 영진 대리가 후레쉬에서 나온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껍질 <laughs> 비닐을 벗기시고 잘 안 뜯어져. 자, 아래쪽에 보시면 포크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포크 하나 들어가 있고요. 뭐 이쪽은 별거 없고, 이쪽에 보시면 영양성분 같은 경우에는 따로 표시가 안 돼 있는 것 같고요. 타코야끼가 한 80% 정도 문어 뭐 그렇게 들어가 있고, 필리핀산 타코야끼 소스, 뭐 양조 간장, 뭐 짭짤한 맛인 것 같고요. 뭐 별다른 건 없습니다. 왜 이런 것도 영양성분 표시가 안 돼 있지? 자, 뭐 하는 사람 마음인가 보죠. 자, 이렇게 보시면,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전자레인지 데우기 전이고요. 자, 전자레인지 향은 뭐 짭짤한 향이 좀 납니다. 자, 하여튼 전자레인지 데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자레인지 돌려갖고 왔는데요. 이거 같은 경우는 뭐 밀가루 반죽에 뭐 잘게 썬 뭐 문어, 파, 양배추 등을 넣어서 뭐 동그랗게 구워낸 뭐 타코 이렇게 뭐 해가지고 일본의 뭐 대표적인 먹거리인데, 우리말로만 해석하면 뭐 문어 구이긴 한데 풀빵 안에 문어가 든 것이 아니고 이렇게 뭐 바깥에 돼 있기 때문에 뭐 문어 풀빵, 뭐 문어빵 등으로 이제 번역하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으야야야, <laughs> 떨어졌다. 자, 이렇게 해서 그냥 먹어봅시다. 예전에 그 세븐일레븐에서 나온 거는 그 타코야키랜다. 그 가스오부시를 따로 뿌려가지고 뜨뜻하게 움직이는 거 모습 보셨었는데 요건 좀 그건 없네요. 자, 하나 먹어보시면, 이런 건 아무래도 뭐 길거리에서 바로 드시는 게 좋긴 한데, 자, 우선 문어 들은 쪽도, 자, 통째로 먹어봅시다. 으야, 자꾸 떨어지냐? <laughs> 자, 밑에 떨어지면 안 되는데. 소스가 있는 쪽은 확실히 그 간간한 맛이 나는데 없는 쪽 하시면, 자, 뭐 안쪽 같은 경우는 뜨거워서 손을 씻기도 그렇고, 자, 안쪽 같은 경우에도 뭐 문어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 뭐 풀빵 같은 붕어빵 대신 <laughs> 이제 그 문어가 들어간 문어빵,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이게 뭐 일본 오사카 뭐 그런 데서 유명한 데라고 그러는데, 뭐 종로나 홍대 뭐 길거리 같은 데 가시다 보면은, 아니면은 요즘 뭐 푸드트럭 해가지고 뭐 이런 것도 가끔 나오긴 하죠. 예, 근데 그런 데서 이제 바로 바삭해서 먹는 느낌하고 그런 거에 비하면 좀 떨어지는 거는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적당히 그 문어의 씹힘이 괜찮아서 그거는 괜찮네요. 근데 이건 좀 비주얼적인 그런 것도 좀 있는데, 처음에 좀 그 가다랑어포, 그 가다랑어를 말려가지고 그 생선을 얼려가지고 얇게 쓸은 거죠. 고포 위에다 찍어 먹는 재미도 괜찮은데 그게 없는 게 살짝 아쉽긴 합니다. 자, 하여튼 뭐 그렇게 해서도 2,800원 정도에 판매가 되는데, 우선 뭐 기회가 되시면 길거리에서 판매하는 거 그런 거 한번 드셔보시고요. 조금 약간 그 뭐라 그럴까, 그 안에 들어간 이 풀빵 그런 요 느낌이 뭐 이렇게 아주 뭐 상쾌한 정도까지는 아니어가지고요. 예, 실제 그 길거리에서 먹는 거랑은 조금 느낌이 다르니까 그런 거 감안하시고요. 어떻게 보면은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돈가스 관련 뭐 돈가스 뭐 도시락이나 그런 것들과 실제 매장 가서 바로 해서 먹는 그런 제품 차이 정도 좀 많이 나죠. <laughs> 그런 거 감안하셔서 적당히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마요네즈 좀 더 뿌려 먹어도 괜찮을 것 같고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